찬송가 270장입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시편 60편 1절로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교독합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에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심이로다. 아멘. 하나님이 인격적이다라고 할 때 많은 것들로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분노하시는 하나님, 화를 내시는 하나님 라는 사실을 확인시켜 주는데요. 우리 하나님은 시기하기도 하시고 그리고 질투하기도 하시고 분노하기도 하시다. 사실 인격적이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러한 부분이 우리 하나님에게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와 대화를 나누고 동행하시고 함께하시고 사랑의 교제를 나누시고 그런 부분으로만 인격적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그것들을 포함하여 오늘 말씀처럼 분노하시는 하나님, 화를 내시는 하나님, 그리고 질투하시는 하나님 많이 들은 거죠. 또 시기하시는 하나님 많이 들은 거죠.
아무튼 하나님은 분노 자체를 정죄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죄하시는 것은 잘못된 분노. 신약에 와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분노할 때가 있었어요. 분명 분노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분노가 또 구약에서도 또 야곱의 12아들 중에 어떤 아들은 분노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그 분노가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분노도 있었고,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분노도 있었고, 심판하시는 분노도 있었어요. 신약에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해질 때까지 그 분을 품지 말고 라는 말씀도 있죠. 분노하되 그것이 너무 오래가지 않도록, 성냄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라는 말씀도 하시고요. 아무튼 하나님이 분노하셔요. 분노하시는데 성도에게도 분노하세요. 그리고 이방인에게도 분노하세요. 달라요, 분노의 성격이. 성도에게 분노하시는 것은 징계가 있어요. 징계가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이거는 징계하시는 분노 있어요. 분명히 있어요. 이방인들에게 분노는 심판의 분노예요. 인격적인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요. 심판의 분노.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사랑하시는 다윗에게 분노하시는 내용인데요. 우리 하나님의 백성에게 어느 때 하나님이 분노하실 수 있는가? 그리고 그 분노를 해결하는 방법은 뭔가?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대부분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분노하실 때, 여러분 자녀들에게 화내시잖아요. 분노하실 때 어떤 때 분노하는가? 성경 구약성 대부분이 다 그래요. 하나님을 떠났을 때, 자신의 힘으로 살아보려고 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지혜를 의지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지 않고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살 때 하나님은 분노하신다. 다윗에게 나타나는 것을 보면 전쟁에 실패하는 거예요. 어려움을 겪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의 사람들은 아, 내가 뭔가 잘못됐구나.
내가 좀 잘못됐구나 라는 걸 알고 즉시 회개를 하지요. 성도 여러분, 사실 성도를 향한 분노는 징계를 가져오지만 그 징계라고 하는 것과 심판이라는 것은 엄연히 다른 거예요. 징계의 바탕에는 뭐가 있어요? 사랑이 있어요. 사랑이 있어요. 만약에 이 징계가 없다면 우리는 사생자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이미 죽은 거고 버림받은 자다. 사실 우리 성도는 이 징계를 많이 경험할 수밖에 없고 또 경험되어져야 돼요. 그러나 이 징계가 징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하나님 앞에 더욱 견고히 바르게 바르게 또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게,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누리는 그 자리에 갖다 놓는다는 거. 그러나 심판은 뭔가 당장 내게 어려움이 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징계가 징계인지 하나님의 분노가 분노인지를 모르고 그냥 사는 거예요. 이게 가장 큰 심판이에요. 그냥 살아도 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있다고 그랬잖아요. 처음에 사탄이, 세상이 나를 하나님에게서 떠나게 하는 쪽으로 유혹하잖아요. 그게 시험이죠. 여러분, 시험은 어려움이 아니에요. 시험은 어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게 시험이죠. 성경이 말하는 시험의 근본은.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게 했을 때 마음이 괴로워요. 잘못된 생각이 들어오고 잘못된 나의 삶의 방식들이 들어왔을 때 마음이 괴로워요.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성령의 충만한 은혜예요. 역사고. 그런데 그것이 돌이키지 않고 계속 그렇게 그걸 쌓아가며 살아가다 보면 이거 잘못됐는데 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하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막아버려요. 그것까지도 뺏어가요. 그러면 이렇게 살아도 괜찮아, 뭐 별거 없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징계가 이제 징계로 다가오지 않아요.
예, 이 안에. 그게 뭐예요? 화인 맞은 마음. 누구에게만 있는 거예요? 믿는 사람에게 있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이제. 이것이 두려운 거예요, 사실은. 이것이 무서운 거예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 앞에 이게 은혜가 없어. 아, 내가 왜 이렇게 냉랭하지? 왜 내가 이렇게 마음이 옛날과 다르지? 이거는 정말 큰 은혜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주는 마음이에요. 이때는 하나님과 나 사이에 더 내가 혹시 하나님 아닌 걸 바라보고 있지는 않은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내 힘을 의지하며 살고 있지는 않은가. 내 지혜를 의지하며 살고 있지는 않은가. 내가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더 소중히 여겨서 마음에 집어넣고 살고 있지는 않은가. 오늘 말씀의 내용은 그 부분입니다. 다윗은 전쟁에서 실패하고, 전쟁 얘기하는 거예요. 중간에 6절부터 쭉 그런 내용. 이때 다윗은 아, 내가 하나님보다 내 힘을 더, 군대를, 사람을 더 의지했구나. 그런 것들요. 하나님을 놓쳤구나. 그러면서 즉시 회개를 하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분노를 경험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분노를. 이것은 우리를 향한 뭐라고요? 사랑이라고요. 그걸 징계라고 그래요. 그러나 믿지 않는 자들에게 분노는 심판입니다. 다르다고 했잖아요. 그 형태가. 믿지 않는 자들은 내가 살아가도 별 느낌이 없어. 그렇게 화인 맞은 마음. 그러나 내 마음에 이거 내가 잘못된 생각을 하며 살았구나. 내 하나님보다 내 지혜를 더 많이 의지했구나. 이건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 이때는 하나님 앞에 내가 돌아갑니다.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세요. 주님보다 다른 걸 더 앞세웠어요. 이때 하나님은 우리를 그의 사랑 가운데 다시 회복시키십니다. 이것이 내게 항상 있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나를 버려두지 마소서. 나를 그대로 내버려두지 마시고 그런 나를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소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돌이킬 줄 아는 믿음, 하나님의 징계를 경험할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랑, 이게 너무 귀하다는 거. 그것이 없었다면. 그런데 여러분, 분명히 다른 겁니다. 하나님 버림받은 자는 그것을 화를 내요, 하나님 앞에. 그러나 우리는 거기서 뭘 발견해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해요. 그 마음을 놓치지 마시고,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사실, 아, 내가 잘못했구나라고 하는 거, 이것을 느끼는 것은 정말 큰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 사랑이라는 거 놓치지 마시고, 그런 마음이 들어올 때 하나님 고마워요, 감사해요, 저를 사랑하는 마음을 오늘도 제가 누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바로 서기를 원합니다. 돌이키시면 돼요. 그러한 것이 우리의 삶에 사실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는 것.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해 주라고 하는 그 무한한 하나님의 사랑이 그렇게 표현될 수도 있다는 거 늘 기억하시고, 그 사랑 가운데 그런 사랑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감사하며 주님께로 다시금 돌아가는 은혜가 우리 안에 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거룩한 주일 하나님이 세우신 귀한 제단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한 주의 택한 백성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백성된 은혜를 예배를 통하여 누릴 수 있게 해주시는 줄로 믿고 감사합니다. 이 새벽 깨워주셔서 아버지, 먼저 주님 앞에 나와 이 하루를 주님 앞에 드리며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기도의 문을 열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인격적으로 섬기며 아버지 하나님과의 관계를 세워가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시기도 하시고 분노하기도 하시고 질투하기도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분노하실 때 우리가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언제나 그 아버지 하나님의 징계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아버지 우리를 멀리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악에 버림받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강력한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누릴 수 있게 해주시는 줄로 믿고 감사드립니다. 주여 바라옵기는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부족하고 무매하고 무지함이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 멀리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아닌 다른 곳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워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그냥 버려두지 마시고 너무 멀리 가지 않게 지켜주시옵소서. 속히 돌이킬 줄 아는 믿음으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분노가 심판이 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분노를 아버지 하나님 이어 받아도 그것이 하나님의 아버지 사랑인지도 모르고 마음이 아버지 무뎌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민감하게 하나님 앞에 늘 바로 서는 돌이킬 줄 아는 믿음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도 우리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자리를 누리게 하여 주셨습니다. 우리의 심령에 다가오셔서 우리 하나님을 찾고 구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약속하신 대로 우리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을 누리며 또한 하나님 앞에 드려진 기도가 주님 앞에 열납되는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지켜주시고 영광 받아주시고 오직 주님 안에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영혼이 날로 새로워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십니다.